명상을 하다 보면 요즘에
네.
기존하고 좀 틀린 점은 명상 중에 그린 녹색의 빛이 보일 때가 자주 일어납니다.
네.
그런 현상을 제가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가 가슴이 확장되면은 자기 삶의 상처를 치유하는 현상이 누구든지 생깁니다. 자, 가슴에는 우리가 느낌이라는 에너지 장을 축적합니다. 이걸 저항이라고 하죠. 자, 인간의 육신에 옷을 입은 것은 다양한 경험을 이 육신을 통해서 마음 파동을 통해서 자, 육신으로 느끼기 위해서 이 지상계로 내려옵니다. 근데 지상계로 내려와서 우리가 사랑과 두려움이라는 양면성의 이원성을 쓰면서 다양한 삶의 희노애락 오욕칠정의 감정의 엄청난 경랑을 겪습니다. 감정이 경랑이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의 심장의 느낌은 그만큼 강렬합니다. 이 느낌이 강렬한 만큼 부정적인 느낌은 우리가 동양에서 말하는 한과 집착이라는 마음의 상처로 너무나 강력하게 각인되게 됩니다. 이게 무의식에 아주 깊이 박혀있는 게 우리가 속담에 자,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마음에 맺힌 상처가 풀리지 않으면 냉기 형태로 우리 몸에 자리 잡게 됩니다. 제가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자, 빙의라고 우울증, 공황장애 여러 가지 난치병을 환자를 많이 치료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환자들을 치료하다 보면 하나같이 가슴이 확장되면은 가슴 속에서 엄청난 감정체의 썩은 압력이 올라오게 됩니다. 자, 이때 우주랑 공감을 통해서 그 사람한테 부여하는 에너지장이 그린 녹색의 치유의 빛입니다. 자, 그린 녹색은 우리가 새싹에 아주 파릇파릇한 기운 넘치는 솟구치는 에너지장입니다. 4월 달에 우리가 산촌초목을 놓으면 나뭇잎에 새싹이 움틀어서 아주 그린 녹색이 움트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명상이 깊어지면은 자기 가슴의 상처를 우주 에너지 장, 우주의 섭리가 씻어주고 치유해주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때 그 사람 눈에는 그린 녹색의 에너지 장이 보입니다. 자, 이 그린 녹색이 많이 눈앞에 나타난다는 것은 그 사람의 내면의 상처가 그만큼 오라장의 탁한 기운, 냉기나 아주 칙칙하고 어두시컴하고 이게 한과 집착으로 물질화된 사념체가 벗겨질 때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이 눈앞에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린 녹색은 가슴을 치유합니다. 그리고 치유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잠자고 있는 영혼이 깨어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행자의 기질을 보는 관점에서 오라장을 컵이라는 기계를 갖고 찍어보면은, 자, 자율신경계가 그린 녹색으로 나타나는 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의 무의식은 나 자신을 치유하고 싶어, 나 자신의 본성을 알고 싶어, 나 자신의 삶을 치유해서 우주 섭리를 알고 싶다는 무의식적인 영혼의 갈망이 잘 나타나는 사람들이 수행단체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종교에 귀의합니다. 이런 분들은 하나같이 자율신경계가 그린 녹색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자기 자신을 치유하면서 내면 세계가 치유된 만큼 깨어나고 싶은 영혼의 갈망을 드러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슴에 꼭 박힌 돈에 대한 한맺힘, 권력에 대한 한맺힘, 자, 사랑에 대한 맺힌 마음, 희노애락의 관계를 통해서 부정적으로 느꼈던 모든 마음은 수치심과 열등감, 불안, 초조, 긴장, 우울감, 근심, 걱정, 이 조바심, 성만함, 우리가 다양하게 표현되는 감정의 진폭에 뭉쳐진 에너지 장을 치유하는 데는 영혼의 깨어남, 그리고 영혼의 깨어남을 동반하는 자기 치유력이 개발될 때마다 우리 눈앞에는 그린 녹색의 에너지 장을 통해서 우리는 마음의 눈을 뜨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이 그린 녹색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도 치유할 뿐 아니라 남의 아픈 마음도 보듬을 수 있는 그런, 자, 우리가 의통이라고 하죠. 의통 능력자는 자, 자기 내면 세계에서 남을 치유해주고 싶은 마음, 측은지심이 아주 강한 마음을 드러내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잠재적인 내면의 상처를 자기 자신부터 치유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남의 상처를 보듬을 수 있는 우리가 힐러라고 하죠. 치유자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이런 분들은 크게 보면 심의입니다. 심의. 심이라는 것은 남의 아픔을 보듬을 수 있는 마음이 아주 큰 사람들을 우리가 심의라고 합니다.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의사. 그게 우리가 보라는 그린 녹색으로 나타나는 에너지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자기와 남을 치유하고 나부터 치유하고 그 치유가 성숙하고 성숙함은 남을 치유할 수 있는 에너지장으로 바뀌는 게 우리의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의 숨은 뜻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사람과 사람의 맺힌 마음을 풀어서 다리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에너지장을 많이 가진 사람들의 눈앞에 나타나는 색 에너지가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린 녹색은 마음으로 깊게 자기 자신을 치유하는 색이면서 자기 영혼을 깨우고 남의 영혼을 깨울 수 있는 숨은 우주의 권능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자기와 남의 영혼을 일깨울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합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면은 우리가 내 마음속에 양심대로 삶을 구현하는 삶이 되고, 자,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으로 이기심과 사리사욕이 없으면서 이타심을 많이 나오는 마음 파동이 그린 녹색의 마음 파동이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